여기 강인데 물이 너무 너무 더럽습니다. 물이 너무 더럽습니다. 옆 배도 있고요. 배가 오래된 배입니다. 자기야, 요거 진 없으면은 그 곤차가 그 배가 이거 이래. 불량 불량 배. 오케이. 오, 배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배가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는 강입니다. 바다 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물은. 오케이. 여기는 배가 큰 것도 있습니다. 이게 바다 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물이. 여기 길입니다. 여기는 산소 가는 길입니다. 할머니 묘. 여기도 그게 있습니다. 여기도 배가 있습니다. 요거는 고양이도 있습니다. 배가 갑니다. 배가는 조카. 집이 존슨에 다 좋습니다. 집입니다.